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학 관련으로 얘기를 담아볼 건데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수상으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중학교 선행을 나갔고 고등학교 선행은 어떤 식으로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담아볼까 합니다. 앞전 영상이랑도 좀 많이 중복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마 오늘 영상은 조금 더 교재에 더 포커스를 해서 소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교재를 사용했는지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하나를 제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계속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드디어 좀 한국샷 준비해가지고 교재 더 안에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수학 로드맵이나 교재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 이야기를 조금 언급하고 싶었어요. 이거는 저희 아이가 좀 저에게 얘기를 했던 거를 바탕으로 제가 오히려 또 영상 통해서 전달을 해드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일단 아이가 자기만의 페이스로 선행을 나갔어요. 엄마표 수학에서 점점 아이표 수학으로 넘어갔고 이제 아이가 이해되는 거를 기반으로 스케줄이 계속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정말 다양한 교재들을 만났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선행을 쭉쭉 나가면서 심화를 같이 했던 경우였고, 그래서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습과 복습을 같이 하는 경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미 예습은 했고 한 번 더 복습을 했으니 지금 학교를 다니면서 정말 중학교 선생님 통해서 다시 수학을 배우면서 다시 이제 복습하는 개념으로 수학을 만나고 있어요. 선행의 좋은 점은 이런 것 같아요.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이미 알고 있으면 좀 더 뭐랄까 퍼즐이 더 잘 맞춰진달까? 여기저기 흩어졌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선행을 정말 꼼꼼하게 못하더라도 여기저기 조금 더 흩어져 있던 개념들을 학교를 가면서 아, 나 저거서 들어봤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이제 정말 이제 완전하게 <laughs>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수업을 참여할 수 있어서 아이가 좀 수업 시간에 위축되는 것보다 조금 더 자신 있게 좀 이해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학교를 다닐 수 있어서 그 점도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제가 좀 드리고 싶은 <laughs> 말씀은 이제 와서 선행하지 마세요 이건 조금 말이 안 되잖아요. 다들 하는 분위기고 다른 아이들이 하는데 우리 아이만 안 하면 뒤처질 것 같고 좀 그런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선행을 하더라도 과정이 되게 중요하니까 나가는 건 오케이인데 계속 깊게 파야 되는 거를 잊으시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예를 들어 다항식에 대해서 배우는데 막 문제를 풀어요. 그래서 제가 옆에 이제 보고 있다가 너 다항식이 뭐야? 라고 물어봤는데 아이가 만약에 다항식이 뭔지를 몰라. <laughs> 그럼 너 이 문제를 왜 풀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의 선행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러니까 휩쓸려 가는 거를 조금 가정에서 막으시면서 선행은 선행대로 할 수 있지만 좀 계속 깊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게끔 장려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중에 어려움에 봉착을 하더라도 그 생각하는 힘을 이미 키워놨다면 해결을 언젠가는 할 수 있거든요. 네네. 계속 그런 공부의 근력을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점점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좀 어느 정도 선행을 나가면서 조금 더 깊게 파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학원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 경시대회를 준비하고 있고요. 아이는 아이 나름대로 혼자 수학을 문제집 풀면서 복습하는 마음으로 수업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처럼 하셔라가 절대 아니에요. 저 역시 아이가 잘하는 분야가 있고 덜 잘하는 그런 파트가 분명 있어요. 수학도 그냥 수학으로 하나가 통이 아니잖아요. 정말 다양한 파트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나 스스로 뭘 잘하고 덜 잘하는 게 무엇인지를 파악해 나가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아이가 사용했던 교재들 소개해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교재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정말 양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네. 앞전 영상과 비교를 했는데 잘못 전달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제 기억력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또 1, 2년 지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완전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대략 이런 느낌으로 저희는 가져갔어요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개념 센하고 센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개념 센에는 조금 더 친절하게 풀이가 되어 있고 센은 조금 더 문제 유형이 많다고 했었나요? 그러니까 이제 좀 단계가 개념 센이 조금 더 쉽고 좀 더 자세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아이는 또 센으로 좀 더 많이 예습을 했어요. 날짜가 있네요. 1년 정도 전에 3학년 1학기 거를 했었네요. 저희는 그래서 수학 문제집은 중학교 거는 비상 거하고 좋은 책 신사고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어요. 개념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좀 더 쉬운 문제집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서 1학년 2학기로 넘어가면서 그것도 이제 처음 배우는 거니까 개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1학년 1학기가 굉장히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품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계속 기본서로는 계속 선행을 나아가고 좀 더 깊게, 좀 더 어려운 문제집을 가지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예습 차원으로 선행 교재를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저희는 좋은 책 신사고로 했고요. 저희는 블랙라벨도 가지고 활동을 했어요. 블랙라벨은 일품을 하고 난 다음에 만나봤던 교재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중학교 3학년 거 하면서 A급 수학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가 또 A급 수학을 좀 한번 구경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상과 하를 이제 풀었어요. A급 수학은 2학년, 1학년은 하진 않았고 3학년 때만 A급 수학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너무 진도가 빨리 나가지는 것 같아가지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좀 더 깊게 파보자 라는 마음으로 했었던 거고요. 언제 했을까요? 저 날짜가 어딘가 있지 않을까요? 이게 무슨 날짜야? <laughs> A급 수학 정도 할 때는 좀 이런 걸 처음 배우는 게 아니라 개념 정리를 하고서 이제 내가 아는 것들을 맞나 안 맞나 이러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하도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하는 날짜가 있을까요? 하는 날짜가 있어요. <laughs> 발견. 3월 2일 날 풀었었네요. 2023년 3월이면 3개월 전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했네요. 그러던 중에 이제 저희가 3월 달부터인가 이제 학원을 가봤잖아요. 그런데 학원을 갔는데 거기서의 교재가 A급 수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다 풀었는데 거기서의 교재도 이거니까, 아, 여기 날짜 있다. 이거 1월 26일 날 했네요. 네네. 한 교재당 뭐 한 2달 정도면 풀 수 있나 봅니다. 저희가 3월 달에 들어갔던 그 학원의 반은 중학교 수학을 마무리를 해주면서 고등학교 수학을 이제 터치해주는 그런 수준의 레벨로 들어갔었어요. 근데 그때 그 학원에서의 교재가 A급 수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리 다 풀었었는데 또 풀게 생겼다고. 그런데 그냥 기존의 문제집 가지고 풀면 안 되냐고 했더니 아이가 새로 문제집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졸지에 하나를 더 데리고 와서 학원에서 이제 후딱 또 이것도 풀었는데요. 아이 말로는 A급 수학을 두 번을 풀어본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 번 처음 풀 때는 어리바리 정말 문제 푸는데 급급했다면 두 번째 풀었을 때는 좀 뭐랄까 더 속도감 있게 풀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고 내가 문제를 풀 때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풀 수 있었다고 했었나요? 그러면서 그 학원에서도 어쨌든 이 아이는 이걸 두 번째 푸니까 처음 만나보는 친구들보다는 그 학원 친구들보다는 좀 더 수월했겠죠. 그러니까 뭐 시험을 보거나 그랬을 때도 점수도 잘 나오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랑도 얘기했던 건 반복, 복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또 한 번 경험했던 경우예요. 그래서 A급 수학에 이렇게 원리 해설이 있고요. 정말 이렇게 문제 푸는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교재를 좀 보면서 중학교 수학의 좀 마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 중학교 1학년 아이다 보니까 이제 아이는 어떻게 하냐면 저희는 이제 아이가 비상 문제집을 되게 좋아해요. 비상 문제집 가지고 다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복습 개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1학년 1학기인데 아이가 1학년 2학기 문제집을 가지고 자꾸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영상 다 찍고 도저히 전달드리는 정보가 왠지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아들 붙잡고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진행했는지. 역시 제 기억이 정확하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랑 얘기 나눈 거 조금이라도 저희가 진짜 뭘 했는지 더 정확하게 전달드리려고 아이 목소리까지 담아봅니다.
일단은 뭐 1학년 때는 알람 AM, PM 같이 하고 알람 AM, PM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일품을 풀었고 2학년 때 네?
그치, 비상으로 시작했지. 그 다음에 쌤은? 1, 2학년, 1학년, 2학년, 3학년은 다르게 했구나. 2학년 때는 AMPM으로 하면서 센을 했나? 너도?
AM, PM 하면서 잠깐만 센을 근데 센은 3학년 것만 했어요.
응. 그러면 그럼 2학년 거는?
2학년 거는 AM, PM으로 다 하고 1품은 그냥 다 했어요.
1품은? 아, 1, 2, 3학년?
음.
아, 그러면 1, 2학년 때는 비상으로 하고 3학년 때 좋은 책 신사고로 했구나.
아니 그냥 1품은 계속 쓴 거고 그 첫 번째 교재를 만렙으로 하고 2, 3학년 때는 센으로 갈아탔.
어, 1품은 다 했고. 음, 아하. 그리고 지금 현행할 때는 너가 비상 1-1하고 2를 하는 거구나. 1학년 1학기 거는 하다가 말았고 1학년 2학기 거를 집중해서 하던데 그 이유는 뭐야?
1학년 2학기 때가 대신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니까
1학년 1학기는 안 보니까?
안 보니까.
<gasps> 대박 사건.
그리고 내가 지금 1학년 1학기 거 수행평가를 풀어보니까 쉽더라고요.
음,
그리고 학교에 가가지고 어차피 또 풀 거고 그것만으로도 수행평가 준비가 잘 된 것 같다고 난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1학년 2학기 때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로 그거 하나를 푸는 거지.
음.
그리고 실제로 내신에서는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고 한두 문제씩밖에 안 나오니까 결국에는 완벽한 내신 대비는 쌤에서 시단계 한번 다시 풀어보고 일품 틀린 문제 한 번씩 더 풀어보면은 뭐 내신 대비로는 그렇게 막, 그리고 학교 기출문제 풀어보고 뭐 다른 학교도 풀어보고 뭐 그 정도 하면은 크게 문제 없어요.
오케이. 자, 그럼 고등학교 거는 어떻게 로드맵을 가져갔냐?
고등학교 거는 지금 학원에서 하는 교재가 수상 실력 정석이거든요.
음, 음.
요즘에는 바이블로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그거 한번 돌리고 중간 난이도로 하고 어.
아, 중간 난이도로? 아니,
일단은 내가 지금 보는 거는
야, 너 지금 뭐 공부하냐? 수상?
수상 하고 있죠.
아, 수상.
수상 2차 방정식 하고 있는데요.
아, 수상 2차 방정식?
응,
그게 또 3개월이야?
응.
그럼 너는 그 3개월 동안 수하를 하는 와중에 넌 뭐 할 거야?
그때는 지금 생각하고 있고 아마 일품을 푸는 게 맞을 거예요.
센 다음에 일품을 풀 거야?
아마.
그럼 너의 계획은 다시 뭐라고? 수상을 지금 하고 있어. 그럼 넌 지금 수상만 하고 있는 거야?
수하도 하고 경시 기본도 하고 있잖아요.
너 지금 수하도 하고 있어?
근데 수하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너 수상도 하고 수하도 하고 있는 거야?
그쵸?
경시도 하고?
네.
대박 사건.
왜요?
아, 몰랐어.
그래서 나는 일주일에 12시간을 공부하는데 그중에서 반 6시간을 수상에 투자하고 그중에서 2시간을 수학에 투자하는 거고 이게 적은 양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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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6분의 1. 그리고 그중에 4시간을 경식 이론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
음. 그럼 너는 개인적으로 공부는 안 해?
아니 이제 수학 숙제하고 모르는 내용 있으면 수학상 기본서, 개념서 그거 보면서 다시.
음. 아, 그럼 너는 지금 개념 유형 수학 상을 보는 거야? 비상거?
그쵸. 그게 일단은 개념 유형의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개념을 일단 체크할 수 있는 거하고 유형을 체크할 수 있는 거하고 이렇게 분리돼서 나와 있어서 개념 보는 것과 문제를 푸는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그런 부분이 이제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게 되게 좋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수학 하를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시험을 볼 때는 공부하는 시간은 학원에서 6분의 1인데 시험에 들어가는 점수가 3분의 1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원 시험 예를 들어서 3분의 1이에요.
아, 그러니까 학원 시험이? 어, 음,
그래서 지금 고등수학 수학 하를 지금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공부 시간이 좀 적은 것 같아서 개념 플러스 유형 고등수학 하 그거를 지금 풀고 있어요, 지금.
음. 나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수원 언제 들어가?
네.
일단은 고등 로드맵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수학 상하가 이제 대부분 1학년 내용이고 수학 1, 2가 2학년 내용이고 미적분, 확통 이런 게 3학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로 나는 알고 있어요.
어. 음, 음, 음. 목표가 중학교 때 가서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난 내 목표는 일단 중학교 때 마스터죠.
어디까지?
고등학교 거를. 수학까지 들으면 난 중학교 1학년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수원, 수투를 하면은 이제 2학년이 끝나니까 이제 그래도
중학교 2학년 때 수원 수투를 할 거라고? 그럼 중학교 3학년 때 뭐해?
네?
아, 그때 이제 미적분 확률 확통을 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이게 되게 좀 그런 게 중학교 내용은 그냥 한 번 공부하고 한 번만 더 다지면 끝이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내용은 한 번 했다고 끝난 게 아니고 한 방에 이게 다 커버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중학교 때는 한 문제집 세 번만 돌리면은 그냥 완전히 완클이잖아요.
아, 음,
근데 고등학교에는 교재 세 개를 가지고 하나씩 두세 번 돌려도 이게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고등학교 내용을 완벽 정복한다 막 이런 거가 아니고 일단 한 번 보고 근데 그치.
음. 나 중학교 때? 그래.
그냥 초등학교 때 만약에 중학교 내용 공부한다.
음,
그럼 완벽하게 공부를 하는 게 맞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고등학교 내용을 지금 완전 완벽하게 빠삭하게 다 하겠다 그런 목표는 없고 그래도 뭔가 나오는지는 알고 어떻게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개념을 일단 다 알아야 되니까 아니지 감 잡고 개념도 다 잡아야지 대략.
음, 음. 그러니까 감을 잡겠다고? 일단 감을 잡겠다고? 대략? 그래서 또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학도 학년이 올라가면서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배웠던 그 개념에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깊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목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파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파트라고 하니까 웃긴데 이런 대수, 기하 이런 식으로 중학교 수학이라고 그냥 수학이 통이 아니라 다 파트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나름 잘하는 거, 덜 잘하는 거, 예를 들어 통계가 어렵다. 그럼 통계에다 더 시간 투자를 하는 게 진정한 자기 시간 배분을 잘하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겠죠. 아이표 수학으로 진도를 이렇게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봤을 땐 자기의 페이스대로 나갈 수 있어서 저는 그것도 좀 한몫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원에 그 프로그램을 태워서 가면 그 학원마다의 커리큘럼의 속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 나는 도형이 약해. 그런데 수는 조금 강해요. 그러면 수할 때는 뭐 학원을 따라갈 수 있겠지만 도형 부분을 할 때는 정말 슝슝 나가는 그 진도를 아이가 못 쫓아갈 수도 있는데 그냥 어영부영 같이 그 휩쓸려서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이는 구멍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학원을 다닐 때 그 구멍이 메꿔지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도 매우 높고 아이가 수학학원을 갔다 오면 솔직히 기진맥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뭔가 추가적으로 수학 공부를 하기는 솔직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물론 어떤 학원을 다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아이에게 계속 그런 얘기를 하죠. 학원의 진도 따라가는 것도 벅차고 힘들 수 있지만, 네, 어려울 수 있지만 자꾸 나 스스로를 파악해서 내가 뭘 잘하고 뭘 덜 잘하는지를 파악해서 덜 잘하는 부분을 집중 공략해서 문제를 뭐 풀던 뭐 개념서를 다시 읽던 그렇게 해라.
이 책을 좀 내려볼까요? <laughs> 초등학생 때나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완주하는 게 목표처럼 교재를 활용한다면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도 그런데요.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볼 필요는 없다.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들만 풀어도 된다로 이제 가지고 가고요. 이제 예를 들어 여기 같은 경우는 작도와 합동에 대해서 배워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예시나 풀이나 유제를 풀 필요는 사실 없거든요. 지금 1학년 2학기 거를 한두 번 한 게 아니잖아요. 이 개념을 배운 게 이미 안다는 걸 전제하에 이제 스텝 2부터 이제 풀어나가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단원 마무리까지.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의 정답률을 가지고 가는지, 나는 어떤 식으로 다르게 푸는지 이런 거를 파악해가는 과정을 지금 현재 예를 들어 중학교 1학년 1학기라면 그 1학년 1학기 수학을 정말 최대한 완벽하게 내 것으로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는 정말 이렇게 A부터 Z까지 다 풀기를 바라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차례 중에 너무 잘 알겠다, 네, 여러 번 뭐 깊이 있게 풀어봤는데 잘한다, 그러면 쿨하게 넘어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제 중학생쯤 되면은 엄마의 그런 감독 아래 너 문제 풀었냐 뭐 이런 얘기는 사실은 이제 끝났거든요. 이제 강 건너갔거든요. 더 이상의 간섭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정말 최대한 초등학교 때 조금이라도 얘기 들어줄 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교재를 잘 활용하라고, 네, 이거 교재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다 풀었다고 아무도 상 주는 거 아니라고, 내가 필요한 것만 쏙쏙 빼먹는 게 정말 현명하게 교재를 사용하는 거다라고 오히려 더 좀 얘기를 하는 쪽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영상이 있는데 이건 50일 수학이고요. 중학교 수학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 한 번쯤 쓱 보기 좀 좋은 그렇게 수학의 맥을 잡는 데 도움을 줬던 교재이자 강의였어서 영상을 따로 만든 게 있어요. 그거 링크 걸어 드릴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하고 나서 중학교 3학년 수학도 고등학교 수학도 조금 더 잘 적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어려움에 봉착해서 아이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학원을 다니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학원을 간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학원을 다니는 그 많은 아이들이 그러면 수학을 다 잘해야 되는데 못하는 이유는 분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정말 내 거화 시키는 시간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를 계속 염려해 두면서 진행하시기를 오히려 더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혼자서 수상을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개념 원리 수학 연구소에서 출간된 수학의 시작 개념 원리를 가지고 왔었어요. 고등학교 수학쯤 되면요, 수학이 더 이상 수학이 아닌 것 같이 정말 글도 굉장히 많고요. 네네. <laughs> 개념도 굉장히 뭔가 복잡스레해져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꼼꼼하게 잘 읽어봐야 되거든요. 이건 2023년 1월 26일에 문제를 풀어봤네요. 그래서 꼼꼼하게 설명해주는 개념 원리를 읽어 나가면서 개념 유형 라이트를 가지고 고등학교 수학상을 했어요. 그래서 개념을 익히면서 실제로 내가 아는 그 개념을 적용해보기. 그래서 여기도 이제 유형 문제가 많이 있어요. 여기도 물론 설명이 있지만 저는 이제 고등학교 수학쯤 되면 이렇게 개념 원리를 좀 더 깊게 꼼꼼하게 다루는 그런 개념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건 기존에 아이가 풀어봤던 그런 교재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제가 아들 방에 온 이유는 고등학교 때까지 다 볼 책들까지 이제 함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고등학교 수학 문제집이 달라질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차피 이제 앞으로 해 나갈 거니까 이런 교재들이 있다. 그래서 너가 입맛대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꺼내 써봐라. 왜냐면 우리가 어차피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나올 거니까. 그리고 만약에 뭐 교재가 변경이 되더라도 엄청나게 막 파급적으로 변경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 되더라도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다. 어차피 수능 수학 을 이렇게 마음에 염려해 두고 하는 거니까, 아니면 지금 목표한 고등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수학을 조금 더 미리 땡겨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아예 다 라인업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차근차근 해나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선행으로 수상 같은 경우는 비상 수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진도를 나가겠죠. 네, 나가면서 조금 더 자기가 부족한 유형이라던가 뭐 만약에 연산이 부족하다 그러면 연산을 잠깐 만날 수도 있고요. 난이도가 높은 일품이나 수학의 신이나 이런 걸 가지고 아이가 하면 될 것 같다 해서 저는 아예 다 모셔왔어요. 네, 어떤 분들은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문제를 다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야지 이렇게 돈 아깝게. 그런데 실제 제가 지금 학원에 보낸 지 얼마 안 된 입장이지만 정말 와, 학원비가 비싸도 비싸도 이렇게 비쌀 수가 있나요? 정말 교재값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고요. 네, 시간은 아직 많이 있고 그냥 수학은 계속 손 놓지 않고 계속 꾸준히 하면 개념을 까먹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차피 그 개념을 더 깊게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깊게 배웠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옛날 거를 돌아와서 보면 굉장히 쉽게 느껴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선행을 막 장려하는 건 아니지만 선행을 만약에 하셨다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거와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것들을 좀 challenging 될 수 있게 좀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데리고 와서 큰 그림을 그려가면서 아이의 그 로드맵을 가져가게끔 제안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전 과학처럼 중학교 과학도 저는 이렇게 통으로 1, 2, 3을 다 왕창 데리고 와서 내 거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집은 정말 훌륭하고 아이가 최근에 수학의 정석에 대해서 또 물어보더라고요. 좀 구경을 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것도 한번 데리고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수학 관련으로 아이랑 그동안 했던 것들이 무엇이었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학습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 공유해 보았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